Gaetan Bloom의 어메이징 스탠딩 카드라는 마술입니다. 카드 한 장이 필요하고요. J클럽이라는 카드를 앞면 뒷면을 먼저 보여드리고 바닥에 두고 세워보겠습니다. 카드 방향을 조금 바꿔도 카드는 계속 서 있고요. 이렇게요. 카메라로 위에서 밑으로 한번 비춰보겠습니다. 네, 위에 뭐가 달려있거나 한 게 아니죠. 카드를 이번에는 세로로도 한번 세워볼게요. 신호를 주면 카드가 쓰러집니다. 이번에는 카드를 조금 찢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아랫부분이 V자 모양으로 카드를 찢고 세웠습니다. 밑에 있는 구멍에 손가락을 집어넣어도 카드는 그대로 서 있습니다. 다시 카드를 찢어서 세워도 역시 세워집니다.